이 말씀 가지고 <clears throat> 전도의 문을 여는 기도라는 제목으로 하나님께 예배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말로 우리가 하는 기도가요, 나의 문제 해결이 아니라 영혼 구원을 위한 전도의 문을 기도가 회복되시는 이 밤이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영혼 구원을 두고 기도해야 되는데 많은 사람들이 해야 되는 것은 알고 있지만 그 기도가 되질 않습니다. 왜일까요? 자기도 모르게 뭔가에 갇혀있는 상태에 놓여있기 때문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어디에 갇혀있냐면요, 다 내 문제에 갇혀 있습니다. 그 문제가 어떤 문제냐? 사무엘하 13장 1절에서 2절과 같은 그 문제에 빠져 있는데요. 여기에 누가 나오냐면 다윗의 장자 암논이 나옵니다. 근데 이 암논이요, 자기의 누이 다말을 좋아한 거예요. 자기 동생인데 이 암논이 다말을 좋아하고 다말을 보고 싶은데 못 보는 거예요. 너무 보고 싶은데 보질 못하니까 성경에 보면 뭐라고 되어 있냐? 다말을 너무 사랑하지만 다말을 볼 수 없어서 병이 들었다고 했어요. 왜 병 들었죠? 어디가 아파서가 아니에요. 내가 원하는 걸 못 가지니까 병 드는 거예요. 내가 갖고 싶은 거, 내가 하고 싶은 거, 그거 내가 지금 못하니까 병이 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그 병의 근원이 결국에는 무엇이냐? 결국 창세기 3장에 얻어 걸려가지고 내 맘대로 안 되고 내 뜻대로 안 되니까 그거를 계속 생각하니까 스트레스를 계속 받아가지고 이 어떻게 보면은 세자잖아요, 암논이라는 사람은. 근데 이 세자 또한도 결국에는 다 가졌지만 내 맘대로 뭐가 안 되니까 그거 하나에 얻어 걸려가지고 시름시름 앓는 상태. 성경에 보면 완전히 기력이 쇠하여서 막 초췌해 보이는 그 상태가 돼 있다고 되어 있어요. 그러니 이 병든 상태에 많은 사람들이 살아가고 있다는 거예요. 내 맘대로 안 될 때, 내 뜻대로 안 될 때, 그래서 내 맘대로 되게 하려고 이거 가지고 늘 기도하니까 전도에 대해서는 실제 응답을 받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 어디에 갇혀 있냐? 사람에 대한 상처에.
많은 사람들이 이 부분에 걸려서 전도는 생각도 못하고 있습니다. 사무엘하 13장에 보면요, 결국에는 이 다말이라는 누이를 암논에게 연결을 해줘요. 암논이라는 사람에게 다윗의 형의 아들인 이 사람이 암논에게 다말을 연결을 시켜줘가지고 결국에는 암논이 다말을 성폭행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러한 내용을 가지고 성폭행을 한 다음에 암논이 갑자기 마음이 바뀌어가지고 난 네가 싫어. 다 할 거 다 해놓고 너 그냥 이제 내 눈앞에서 사라져. 하니까 다말이 아니 아까 나한테는 그렇게 나를 보고 싶다고 사랑한다고 그러더니 당신이 나한테 이렇게 악을 저지르는 건 아까 나를 추행한 것보다 더 큰 악이라고, 더 큰 죄다. 그랬는데 아우 듣기 싫어. 이 계집을 당장 내쫓아라 해가지고 쫓겨납니다. 그리고 나서 자기의 오라비 압살롬에게 가가지고 이 내용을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그 내용이 압살롬에게 들어와서 암논에 대한 그 죄, 암논이 저지른 그 죄가 이 압살롬에게 박혀가지고 미움이 되고 그것이 분노가 되는 거예요. 그 다말을 그렇게 한 다음에 죄를 저질렀잖아요. 그럼 이 죄는 어떻게 해야 사라질까요? 어떻게 해야 그 미운 마음이 사라지게 될까요? 죄 값을 치러야 미움과 분노가 사라지게 되는 걸까요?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죄를 저질렀을 때 그 죄값을 받아야 내 안에서 이 미운 마음이 사라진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사실은 뭐라고 하냐면요, 죄는 그 죄를 저지른 자체가 이미 벌을 받았다고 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주시는 최고 가장 심한 벌이 무엇이냐? 그냥 죄를 저지르도록 내버려두는 거. 아니, 진짜 안 좋은 상태는요, 잘못을 했는데 그것을 깨닫지 못하고 그 죄를 계속 저지르면서 인생을 사는 거예요. 그것만큼 가장 큰 벌이 없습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어떤 사람이 잘못을 저질렀고 죄를 저질렀을 때 그 죄에 대한 미움, 분노, 이거에 완전히 사로잡혀가지고 인생에 끌려가는 거예요. 그러니 어떻게 되냐? 인생이 상처에 갇힌 인생으로 가게 됩니다. 그래서 압살롬 또한도 다윗의 자녀이고 왕의 아들인데, 그러면 왕의 아들이면은 아버지와 함께 나라를 다스리고 이 나라를 더 어떻게 하면은 강하게 만들 수 있을지 이것을 고민해야 될 이 왕자가 이 상처가 딱 들어가니까요, 24시 어떻게 하면 저 암논이라는 형을, 저 벌을 달게 받게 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저 죄값을 치르게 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내 누이에 대한 그 수치심을 되갚을 수 있을까? 이거를 계속 생각하는 거예요. 어느 정도 생각했냐? 만 2년 동안. 2년 동안 이것을 계속 생각한 거예요. 어떻게 하면 저 형에게 복수를 할까? 이거를 2년 동안 생각하니까요, 무슨 여정을 걸어가냐? 상처의 여정을 걸어가는 거예요. 근래 복음을 전한 한 청년 또한도 아기를 엄청나게 좋아해요. 이 남자 청년이. 아기를 엄청나게 좋아하는데, 그래서 아기를 갖고 싶은 마음이 엄청 굴뚝 같은데 결혼을 안 하는 이유가 무엇이냐? 엄마가 나를 어렸을 때 내팽개치고 버렸기 때문에 나는 그 엄마의 씨를 말려버릴 거다. 그래서 나는 아기를 너무 좋아하지만 엄마에게 복수를 해야 돼서 내가 여자친구는 사귀어도 결혼은 안 한다. 이런 상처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수십 년 동안 그거에 갇혀가지고 인생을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수많은 사람들이 여기에 갇혀가지고 인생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속에 갇혀 있을 수밖에 없는 인간들에게 하나님이 여자의 후손을 보내셔서 이 속에서 해방시키신 거예요. 죄와 사망의 법에서 생명과 성령의 법으로 너를 해방하였느니라. 그리스도의 이름 아니면요, 모든 사람이 여기 갇혀가지고 사는 거예요.
그래서 나의 상태가 갇혀있는 상태가 아니라 해방받은 상태의 응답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자녀도 내 문제가 있잖아요. 내 아픔이 있고 내 어려움이 있습니다. 시대적인 전도자 바울 또한도 자기 자신의 문제가 있었어요. 오랫동안 가지고 있었던 질병의 문제, 간질로 인해 쓰러질 수밖에 없었던 그 문제. 그래서 이것을 치유받으려고 하나님께 집중해서 기도했는데 결국에는 치유가 안 됐으나 무엇을 응답받게 됐냐면요, 재해석을 하는 응답을 받게 되는 거예요. 우리는 내가 가진 문제가 해결이 돼야 응답이라고 생각하는데 이 내 문제에 대한 뭐가 바뀌어야 되냐면요, 관점이 바뀌어야 되는 거예요. 계속 기도를 하다 보면 그 문제에 대한 관점을 하나님께서 바꿔주십니다. 그게 해방받은 상태인 거예요. 그냥 이 문제가 사라지는 것만이 해결이 아니라 그 문제는 그대로 있는데 그 문제를 바라보는 나의 관점, 나의 생각, 나의 가치관이 뒤바뀌는 거예요. 아, 내가 이렇게 질병이 있는 것은 하나님이 나에게 육체의 가시를 주셔가지고 나로 하여금 자만하지 않게 하려고 하시는구나. 늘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기도하는 사람들하고 하나님이 나에게 은혜를 주셨구나. 하나님, 문제 해결이 안 돼서 오히려 나는 감사합니다 하고 이 문제에서 완전히 해방을 받은 거예요. 또 사람에 대한 상처. 전도 운동을 하다 보면요, 사람에게 상처를 받는 일이 더 많이 벌어집니다. 근데 바울은 그렇게 자기에게 은혜 받고 당신은 헤르메스입니다. 당신은 시대적인 전도자입니다. 당신 같은 전도자가 없습니다. 이런 소리를 그렇게 많이 듣고 은혜 받았다고 했던 그 많은 사람들이 뒤에서 속닥속닥 하는 그 얘기 듣고 바울을 돌로 치고 죽이려고 하고 실제 그 돌에 얻어 맞아가지고 기절을 하고 죽음 직전까지 갔을 때 바울이 그들이 저지른 죄를 붙잡았다면 바울은 전도운동이 거기서 끝나는 거예요. 그런데 바울은 실망하지 않았습니다.
어떻게 그럴 수 있었을까요? 왜냐하면 바울은 당연하다 여겼습니다. 그래, 인간은 다 하나님 떠나가지고 자기밖에 모르고 자기 유익밖에 모르고 자기 성공밖에 모르는 존재다. 그러니 사람은 다 자기 유익과 실리에 따라 움직이게 돼 있다. 실망할 것 전혀 없고 당연한 일이다. 바울이 느꼈을 거 아니에요. 저 사람들이 나에게 당신은 시대적인 전도자입니다라고 한 진짜 이유가 무엇이냐? 자기들 문제 바꿔줬다고. 하나님 만나게 해줘서 당신은 시대적인 전도자입니다 라가 아니라 내 아픈 이 몸을 당신이 치유해줘서 당신은 시대적인 전도자입니다. 이렇게 된 거죠. 그런데 유대인들이 와가지고 속닥속닥하고 돈으로 사고 하니까는 그거에 그냥 끌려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거에 대해 이 바울은 사람에 대해서 명확하게 이해하고 있었습니다. 아직 갇혀있구나. 못 빠져나왔구나. 이것을 바울은 봤던 거예요. 그리고 해방받은 상태가 어떤 상태냐? 상처에 갇힌 인생이 아니라 언약 잡은 인생입니다. 바울은 이렇게 사람들에게 핍박을 당하고 어려움을 당했을 때에도 무슨 언약을 잡았냐면요. 바울아, 두려워 말아라. 네가 가이사 앞에 서게 될 것이다. 이 말씀을 붙잡고 두려워하고 있는 주변 사람들에게 그러므로 여러분이여 안심하라. 나는 하나님이 주신 이 말씀이 반드시 성취될 것이라 나는 믿노라. 하고 그 언약을 딱 잡고 언약의 여정을 걸어가는 거예요. 이게 해방받은 상태에 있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인생이 이 속에 있어야 돼요. 갇혀 있어가지고 늘 내 맘대로 안 되면 그것 때문에 막 뒤집어지고 막 속 아프고 머리 아프고 스트레스 받고, 그게 아니라 내 문제 내 뜻대로 안 됐을 때 바울과 같이 집중기도 속으로 들어가서 관점이 바뀌는 거죠. 이게 응답이구나. 지금 내 맘대로 안 되고 내 뜻대로 안 되고 내 계획도 안 된 이것이 응답이었구나. 이걸 보는 거예요.
그래서 해방받은 상태에서 무엇을 하시냐면요, 전도의 문을 여는 기도를 하시는 겁니다. 오늘 읽었던 말씀에 보면 골로새서 4장 3절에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되 하나님이 전도할 문을 우리에게 열어주사 그리스도의 비밀을 말하게 하시기를 구하라. 무엇을 두고 기도하라고 했냐면요, 전도의 문이 열리도록 기도하라고 했습니다. 누구한테요? 제자한테. 여기 계신 분들은, 이 말씀을 들으시는 분들은 제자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무슨 기도 제목을 붙잡아야 되냐? 하나님, 정말로 전도의 문을 열어주시옵소서. 우리끼리 은혜 받는 거 말고 많은 사람을 제자로 삼을 수 있도록 많은 전도의 문을 열어주시옵소서. 그것이 무엇이 되냐? 여러분이 기도하고 있는 그 사람의 마음일 수도 있고요. 또는 그것이 현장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계속 기도를 할 때 뭐가 열려야 되는 거냐면요, 그 사람의 마음의 문이 열리거나 계속 기도할 때 또 말씀 운동을 할 수 있는 현장의 문이 열리는 것이 우리가 받을 최고의 응답인 거예요. 그래서 그 문이 열렸을 때 하나님께서 무엇을 하게 하시냐면요, 내 말을 항상 은혜 가운데서 소금으로 맛을 낸과 같이 해라. 그리하면 각 사람에게 마땅히 대답할 것을 알리라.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전도를 할 때 가장 막히는 게 뭐죠? 어떻게 복음을 전하지? 이거잖아요. 이 사람에게 왜 복음이 필요하지? 이 사람에게 복음을 왜 전해야 되지? 이 사람이 과연 복음을 받을까? 이런 이제 생각들이 많이 들어오는데요. 정말 전도의 문을 열리도록 계속 기도를 하고 있고, 그래서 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말하는 것을 두고 계속 기도하고 있으면요, 하나님께서 대답할 것을 알게 하신다고 하셨어요. 즉 우리에게 메시지를 주신다는 거예요.
그냥 구원의 길 달달달달 외워가지고 그거는 우리가 기본적으로 해야 될 일이지만 실제 현장 부딪혀가지고 내 입술을 열어가지고 대답할 것을 알게 하시는 것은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디도서 1장 3절에 자기의 말씀으로 전도를 나타내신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배를 계속 드리고 내 안에 복음의 말씀을 계속 담을 때 그 담겼던 말씀들이 실제 전도 현장에서 쓰여진다는 거예요. 그리고 고린도전서 2장 4절에 보면요, 내 말과 전도함이 사람을 설득하는 지혜의 말에 있지 아니하고 성령에 나타나신가. 즉 전도는 무슨 역사냐? 성령의 역사라는 거예요. 내 힘, 내 지혜, 내 열심이 아니라 성령의 역사로 전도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진짜 성령이 언제 강권적으로 역사하시냐? 저와 여러분이 현장에서 복음을 전하고 복음을 말할 때 그때 성령께서 강권적으로 역사하시는 거예요. 오늘 병원 현장에 가가지고 하나님이 제 마음에 담게 하신 그 자기의 말씀으로 전도를 했어요. 화요 집회 때 치유 집회를 해라. 치유 메시지를 전해라. 그래서 그거를 붙잡고 치유 성경 구절을 찾아가지고 그것을 가지고 전파를 하는데 정말 성령께서 그 현장에 역사하시더라고요. 눈빛들이 살아나고 힘을 얻고, 한 분은 원래 예배하면은 항상 이렇게 방황하시고 같이 예배해요. 아, 아들이 나를 찾아요 하고 어디 가 갑자기. 아들 오지도 않았는데 아들이 자기를 찾는다고 막 어디 가버리고, 그러면 딱 앉아가지고 예배하시는데 은혜를 너무 많이 받으시더라고요. 그리고 끝나고 감사하다고 인사를 드리는데요. 계속 이렇게 꾸준히 하나님의 일을 하면 하나님이 당신을 축복할 거라고. 그러니 걱정하지 말고 계속 이렇게 하나님이 원하는 일만 하시라고. 그러고 저한테 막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야, 진짜 성령께서 역사하시니까, 제가 봤을 때도 약간 좀 치매기가 있으신 분인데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 역사해서 찔러 쪼개버리니까요. 예전에 신앙생활 했던 것이 생각나시나 봐요.
야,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전도하니까, 대답할 것을 하나님께서 알게 하시고 그것을 가지고 선포하니까 다르구나. 그것을 실제 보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전도의 문을 여는 기도를 계속한다면요, 그것이 무슨 말씀이 성취되는 거냐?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우리에게 모든 것이 무엇일까요? 오력입니다. 오력을 벗어나는 것은 없습니다. 근데 모든 것을 더하시는데 언제 더하시냐? 저와 여러분이 전도의 방향을 두고 있을 때. 누굴 만나가지고 영접을 시키는 것이 전도가 아니라 여러분 가슴에 뭐가 있어야 되냐? 전도라는 이 글자가, 단어가 새겨져 있어야 되는 거예요. 내가 굳이 말은 못한다 할지라도 저 사람에게 정말 복음 전하고 싶다, 이 가슴만 가지고 있어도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더하실 것입니다. 영력, 지력, 체력, 인력, 경제력을 하나님께서 몰고 오실 것입니다. 빛을 발하는 것이 무엇이냐? 전도를 가슴에 품고 있는 것. 전도를 품고 있는 것이 일어나 빛을 발하는 것입니다. 빛을 발할 때 무슨 응답이 오죠? 나라들이, 임금들이 그 빛을 보고 몰려오게 될 것이고, 멀리 갔던 아들과 딸들이 안기어 올 것이며, 이방 나라의 재물들이 몰려오게 될 것이다. 그 안에 그 이사야 60장에 따라오는 그 응답을 자세히 보시면은요, 오력이 다 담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진짜 전도의 문을 여는 기도, 하나님, 나도 연약하고 부족하고 나도 문제 많은 사람이지만 나를 통해 전도 운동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복음은 전하지 못한더라도 복음을 전할 전도자를 연결시켜 줄 수 있는 조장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때로는 이 사람에게 복음을 직접 전할 수 있는 메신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녀들에게는 정말 내가 요게벳과 같이, 정말 한나와 같이 자녀들에게 이 복음을 각인 뿌리 체질시키는 Remnant ministry가 되게 하옵소서. 하고 우리 모든 현장 속에서는요, 사실은 다 전도할 수 있는 현장이 깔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무슨 응답을 받으셔야 되냐면 기도의 그릇을 키워야 합니다.
나, 내 가정, 내 교회 여기에만 국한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요, 정말 이 군산을 두고 기도하시고 전라북도를 두고 기도하시고 이 호남 땅과 이 나라를 두고 기도하셔야 됩니다. 계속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이 지역에 복음 가진 지도자를 세우실 것이며 정말 이 호남을 살릴 지도자를 세울 것이고 정말 이 나라가 이 사람 저 사람 여론에 끌려다니고 내 유익에 끌려다니는 정치활동을 오래 하기 위한 정치인이 세워지는 것이 아니라 정말로 하나님 앞에서 아브라함 링컨과 같이 하나님 말씀 붙잡고 정말로 대통령실을 이 기도실로 만들 수 있는 그러한 지도자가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그 기도에 응답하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정말 기도의 그릇을 확 넓혀서 나를 넘어서 우리 가정 가문을 넘어 교회를 넘어 지역과 나라, 시대를 살리는 전도자의 기도가 회복되는 이 밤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받은 말씀 묵상하시면서.